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지금 드디어 인천공항에 왔고요. 저희 선수들 세 명, 세 명과 함께 이제 방콕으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어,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일단은 뭐 다른 건 모르겠고 재미있는 테스트가 되었으면 좋겠고 뜻깊은 테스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et's get it.
별 생각은 안 들고요. 그냥 가서 잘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조금이라도 그 나라 언어를 조금이라도 배우고 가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태국어 뭐 배우고 왔나요?
사디캅.
안녕만 배우고 왔다고?
사디캅.
어, 준비성이 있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저는 STVFC 팔십팔 번 왼쪽 백을 맡고 있는 장지민입니다. 어, 일단은 어, 기분이 약간 즐거운 마음도 있으면서 걱정되는 마음이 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즐겁고 어떤 부분이 걱정이 돼요?
일단은 우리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에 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좀 즐겁고, 걱정되는 부분은 어, 일단은 다른 나라이기 때문에 치안이나 이런 것도 좀 걱정되고.
아, 내가 축구를 잘할지 못할지 걱정되는 게 아니라 치안을 걱정돼.
아, 당연하죠. 네, 그런 게 걱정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저는 지금 약간 긴장을 한 상태고요. 왜 긴장을 하- 했냐면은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에스티비를 대표해, 대표를 해서 간다는 마음도 있고, 이제 문원 감독님이랑 이제 주변 코치님들이 이제 응원해 주신 것도 있고 조언해 주신 게 많으셔가지고 거기에 보답을 해야 되니까 약간 부담, 부담을 가진 상태입니다, 지금. 그냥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가진 장기가 이제 남들보다 조금 빠른 건데 이제 내가 확실히 빠르다는 거를 보여주고 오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솔직히 하나도 안 떨리고요. 어, 태국을 내가 테스트로 보러 간다는 게 솔직히 믿겨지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어, 저는 일단 가서 솔직히 놀 거예요. <laughs> 가서 경기 뛰는 거 자체가 저는 노는 거고, 경기를 다시 뛸 수 있는 거, 그런 뭐라 그래야 돼, 심판이 있고 치열한 경기 속에서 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설레는 마음이고요. 어, 어제 연습 게임을 뛰다가 여기 지금 이시헌 선수한테 쓸려가지고 제가 지금 팔꿈치 약간 부상이 있는데, 어, 시현아 보고 있니? 일단 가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저도 뛰어보고 올 거고요. 저희가 세 경기를 뛰기로 했기 때문에 어, 방콕에 도착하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뭐 테스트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이런 거 자세히 한번 여러분들께 브이로그로 전해드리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얼큰하네. 지민아, 비행기 탈 때 신발 벗고 타야 돼?
네. 에이. 진짜요?
진짜야?
아니에요. 아, 이거 진짜 풋풋합니다. 어? 아이.
오케이.
안 돼요, 안 돼요.
도너츠 드시러 오셨어요?
응?
도너츠 드시러 오셨어요?
새우까지 못 먹어가지고.
태국에서 던킨도너츠 있어요, 아저씨. 네, 지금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컨디션이 어떠신가요?
아, 매우 좋습니다.
왜, 왜 좋죠?
모르겠어요.
몰라요?
<laughs> 네.
여행 와서 그냥 좋아요?
네.
여행 오는 겁니까?
아니요.
<laughs> 여행 온 기분인데 거의? 네? 어, 저는 지금 컨디션 최악입니다. 어, 잠도 못 자고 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네, 지금 공항에 도착해서 선수들이 숙소로 이동하기 위해서 저희가 장을 보고 이제 타고 있습니다. 정말 이것도 같이 또 보이지 않게 조금씩 선수들이 뭔가 긴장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네, 그래서 지금 저희는 호텔에 도착해서 어, 호텔 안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이제 방에서 선수들이랑 얘기 좀 하고 먼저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 스케줄 간단하게 브리핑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저희가 호텔에 도착을 해서 이제 어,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어, 왜냐면 비행기 안에서 기내식이 안 나와서 저희가 아직 저녁을 못 먹은 상태고, 지금 여기 앞에 세븐일레븐에 가서 먹을 것들을 좀 사와서 선수들과 이제 밥을 먹을 예정이고요. 듣던 중 이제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뭐 이게 아직 뭐 당일이 돼봐야 알겠지만 일단 일정 자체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이 원래 경기이기로 했는데 월요일날 이 부 리그에서 삼 부 리그로 떨어질까 말까 하는 팀과 테스트가 있다고 합니다.
와우.
처음에 올 때는 사 부 리그 팀들만 볼 줄 알았는데 어쨌든 간에 저희가 오늘 들은 소식은 이 부 리그에서 삼 부 리그로 떨어질까 말까 하는 그 팀과 테스트가 월요일날 경기가 잡혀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삼 부 리그 팀이랑 테스트가 잡혀있고 마지막에 돌아오는 날 이제 목요일날 사 부 리그 팀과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 일단 어쨌든 간에 뭐 시작부터 되게 좋은 소식을 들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선수들도 기분이 어떤지 한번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덥네요. <laughs> 습도가 많이 세네요.
네.
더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 생겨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어, 국가대표 김정훈 씨.
화이팅!
어, 컨디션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못하겠어요.
어? 뭐를요?
인터뷰요.
인터뷰요?
<laughs> 네, 너무, 너무 부끄러워요.
아, 오늘 김 피디님을 대신해서 오게 된 장지민 선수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은 촬영 때문에 왔긴 했는데 그래도 경기를 뛸 수 있다는 거에 자체도 더 감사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지금 빵들 여러 개 사왔고요. 밥들 싹 데폈고 콜라 쫙 이렇게 있고요. 라볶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맥주 하나 꺼내주세요.
아, 네, 센 겁니다.
아, 좋습니다. 저는 맥주 하나 딱 먹고. 김정은 맥주 하나 먹을 거야?
물론이죠.
기분 좋게 한 잔 먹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짠 한잔 합시다. 여기까지 왔는데 다 이게 다 추억이다. 테스트도 테스트지만 어? 다 같이 이렇게 와서 어떻게 이런 걸 해보겠냐. 일단 다 당연히 붙으면 좋고, 그지? 못 붙으면 뭐 못 붙는다는 말을 하면 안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좋은 추억 만들고 갑시다.
열심히 하면 되죠, 다음번.
네, 감사합니다.
건배.
아.
태국에서 먹는 처음이다 마지막 맥주다 정말. 붙으면 시원하게 내가 어? 맥주가 아닌 다른 알코올을 사줄게. 오히려 이 부 팀에서 한 번 더 보자 이럴 수 있지. 가기 전에 이제 뭐 계약을 하든 가계약을 하든 이런 거는 마음에 드는 선수가 있으면 하는 거지. 이십 분 해드리겠습니다.
Keep moving on. I keep moving on. When there's trouble, I keep moving on. Grandmama told me life was filled with ups and downs. You can choose to smile or